안녕하세요 여러분, 차트 분석 12년의 실전 투자 전문가 오부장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작하게 된 이유가 있는데요. 아직 언론에 공개되지 않은 특급 정보와 주주님들께서 궁금해하시는 매수 매도가, 차트 분석을 통하여 진실된 정보 알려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좋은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본 영상에 앞서 제 영상 시청해주시는 여러분들을 위하여 작은 선물 준비했습니다. 이번 이벤트 종목 역시 지난 4월 이벤트 종목에 이어 대형 세력들의 기획주로서 50에서 100% 이상 수익 보여줄 수 있는 저 오부장의 히든 종목인데요. 4월 이벤트 종목은 새정부 미래 먹거리 관련하여 급등 나와주었던 휴림 로봇으로 1780원에서 1810원 사이에 안내 나갔습니다. 4월 26일 2930원까지 급등 나오며 50% 수익 안겨드렸고 현재 4650원까지 급등하며 100% 이상 수익 중입니다. 제가 운영하는 단체 대화방에 들어와 계신 분들은 이미 3월부터 계속 이어진 상승으로 4월뿐만 아니라 3월부터 두세 차례 수익 보고 나왔습니다. 물론 차트 보고 있을 시간 없으신 분들에게도 실시간 매수 매도 사인 드리며 좋은 수익 안겨드렸는데요. 시간에 쫓기는 직장인분들, 손이 느리신 어르신분들 수익 보기 힘드실 텐데 3월에서 4월 휴림 로봇 놓치신 분들 위해서 5월에 100% 이상 급등 나올 종목 새롭게 준비했습니다. 시간 끌며 마음 졸일 종목이 아니라 단기간에 급등 나올 종목으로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휴림 로봇처럼 새 정부 정책과 맞물려 세력들의 매집이 포착된 종목인데요. 이 세력들 그저 그런 마이너 세력이 아니라 메이저 세력이 붙은 종목입니다. 메이저 세력들이 엄청난 물량을 매집한 종목으로 5월에 무조건 상승이 나올 종목입니다. 5월에 최소 50% 이상 상승할 무료 이벤트 신청 정말 간단합니다. 상단의 전화번호 010-8062-9237로 숫자 1 문자 보내주시면 문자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한 분도 빠짐없이 카카오톡 단체 대화방 입장과 함께 5월에 최소 50% 이상 급등할 이벤트 종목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에디슨EV 시작할 건데요. 현재 거래 정지 중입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영상 시작하게 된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증권가에서 근무 중인 지인을 통하여 뜻밖의 소식을 들을 수 있었기 때문인데요. 바로 주주님들께서 기다리시던 거래 재개에 관한 소식입니다. 물론 100% 확정되어진 건 없고 여의도에서 돌고 있는 단순 찌라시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거래 정지된 종목들만 장외 거래로 매수하는 브로커를 통해서도 비슷한 소식을 들을 수 있었는데요. 교차 정보를 통하여 어느 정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여기에 차트를 보시더라도 상장 폐지 전날 마이너스 18%로 시작했던 주가가 거래량이 터지며 마이너스 5%까지 끌어올리며 마감하였는데 거래 대금 역시 평소에 3배가 넘어갔습니다. 매수 우위를 점하며 장 마감하였고 당연히 개인들이 아니라 세력들이 매집을 하였다고 보는 게 맞을 텐데요. 과연 이렇게 상장 폐지될 종목을 세력들이 매수했을까요? 현재 유튜브 정책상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리지는 못하는데 운영 중인 카카오톡 단체 대화방을 통하여 에디슨EV 주주님들께 안내해드렸습니다. 거래 정지로 인하여 고통받고 계신 우리 주주님들, 상단의 전화번호 010-8062-9237로 에디슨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입수한 특급 정보와 카카오톡 단체 대화방 입장과 함께 제가 입수한 에디슨EV 관련 특급 정보, 여기에 3, 4월 이벤트 종목 놓치셨던 분들을 위하여 5월 이벤트 종목 안내해드리겠습니다.